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지금 제 목에 있는 목 선풍기예요. 제품은 지니큐의 넥밴드 휴대용 선풍기라고 하는데, 제가 이 제품을 받고 약 2주가량 매일매일 사용해 왔는데 진짜 좋습니다. 진짜 여름에 이거 하나쯤 있으면은 굉장히 좋고요. 제가 이 목 선풍기라는 류를 작년에 처음 인지하게 됐는데, 그때는 이런 형태가 아니고 요 앞에 막 선풍기 두 개 달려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때 살지 말지 막 고민을 하다가 여름이 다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1년이 지났는데 이제 이 앞에 선풍기는 없어지고 이게 뭔가 되게 그냥 헤드셋 같이 보이는 이런 형태로 발전이 됐더라고요. 진짜 기술의 발전이 정말 빠른 것 같은데 오늘 이 제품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 제품의 디자인부터 볼게요. 전반적으로 색상은 화이트 톤으로 통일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목 선풍기라고 보이지 않고 그냥 옆에서 보면은 무선 헤드셋? 그거를 목에 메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디자인이 심플하고 무난무난해서 괜찮은 것 같아. 이게 막 엄청 막 화려한 디자인? 그런 거였으면은 약간 주변의 시선을 아무래도 끌잖아.
음,
그런데 이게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뭐 그냥 무선 헤드셋 꼈나? <laughs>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무난무난한 디자인이다.
음,
아무도 신경 안 써요. 이거 써도. 오히려 지금 이렇게 카메라 들고 있는 거를 <laughs> 더 신경 쓰지 요거 한다고 신경 아무도 안 씁니다.
음.
자, 어떠세요? 직접 보니까 디자인 상당히 괜찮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제품의 관건은 시원하냐 안 시원하냐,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막 에어컨 같은 수준을 기대하시면 안 되고요. 일단 확실한 거는 손 선풍기보다 훨씬 시원합니다. 왜냐하면은 손 선풍기는 이 얼굴을 직접적으로 쏘는 건데, 원래 사람이 경동맥이 목 쪽에 지나가잖아요. 이 목 쪽으로 바로 바람이 나오기 때문에 훨씬 더 시원합니다. 그리고 요 목만 나오는 게 아니고요, 요 뒤에 뒷목까지 다 나와요. 이거 좀 이따가 제가 휴지로 해가지고 자세히 보여드릴 건데, 그 전에 이제 또 여자친구랑 이제 데이트하면서 같이 썼던 그 시원했던 후기를 또 보여드릴게요. 시원하다.
<laughs>
어때? 괜찮지?
응, 시원해.
자, 이 무더운 여름날 요런 목선풍기 하나 있으면 이게 커플템으로 진짜 좋아요. 특히 이게 목덜미 쪽으로 바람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추울 때 오 하는 거 있죠. 그런 기분이 듭니다. 자, 그리고 추가로 제가 2주 동안 사용하면서 느낀 거는 일단은 뭐 실내, 버스나 지하철, 그리고 사무실, 그런 실내에서 쓰기에 딱 좋은 강도이고요. 이제 야외에 나가면은 최소 2단부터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1단은 야외에서 하면은 바람이 불잖아요, 밖에는. 그래가지고 이게 잘 안 느껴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2단 정도부터 시작을 해야지 야외에서 시원하더라고요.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부는 날, 그런 날 같은 경우에는 3단 정도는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3단이 꽤 시끄러워요.
1단은 굉장히 조용하고요. 2단은 뭐 그냥저냥 쓸만하고 3단은 조금 시끄러운데 대신 엄청 시원하죠. 자, 바람 세기는 보시는 바와 같고 1단은 약간 선선한 느낌? 2단은 시원한 느낌? 3단은 강력한 느낌이에요. 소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러분들이 볼륨을 어떻게 하고 듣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확실한 건 1단은 조용한 편이고 2단은 뭐 요 정도까지는, 3단은 아우 쎄! 이 정도예요. <laughs> 그리고 저는 남자라서 잘 몰랐는데 제가 이거를 여자친구한테 줄 때 이런 걱정을 하더라고요. 그게 뭔지 한번 보시죠. 당신이 이거 처음에 하기 전에 걱정하던 게 있잖아. 머리카락 들어가면 어떡하냐고. 해보니까 어때? 머리카락이 들어가?
전혀 안 들어가.
이게 단발머리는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머리가 길면은 이게 절대 들어갈 수가 없는 구조야 이게. 그치?
응. 그리고 안 무거워.
안 무거워?
응.
<laughs> 사용 방법은 뭐 별거 없어요. 간단해요. 오른쪽 동그란 거 한번 누르면 1단으로 켜지고 한 번 더 누르면 2단, 한 번 더 누르면 3단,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꺼져요. 그리고 이게 단계 표시가 없다는 게 좀 아쉽다고 생각을 했는데 가만히 좀 더 생각을 해보니까 어차피 이렇게 목에 차고 있으니까 단계 표시가 있더라도 제가 못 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무게에 대해서도 이야기할 게 있는데 요거 처음에 찼을 때 무게 어땠어?
처음에는 약간 이질감 때문에 신경 쓰였는데 몇 분 지나니까 신경 안 쓰이던데?
되게 가볍지?
응.
이게 막 알루미늄, 철재질 <laughs> 그런 거였으면은 좀 튼튼했겠지만 대신 무게가 더 무거웠을 것 같고, 근데 이게 보면은 이게 플라스틱이거든. 이거 한번 쳐봐. 플라스틱이지.
응.
그래가지고 굉장히 가볍다. 그리고 이번에는 또 진동에 대해서 이야기할 게 있어. 진동은 어느 정도 나는 있다고 느꼈거든? 혜인이는 어땠어?
나는 거의 못 느꼈는데?
<laughs> 진짜?
어.
<laughs> 근데 이게 1단에서는 나도 진동이 괜찮다? 근데 2단, 3단 이게 좀 세지면은 확실히 바람이 세지는데 진동도 좀 세지는 것 같더라고.
음.
그랬어?
내가 일단만 하고 다녀서 그런가?
<laughs> 어쨌든 되게 괜찮아요.
<laughs>
정말 뭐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그냥 커플템으로 간단히 하고 다닐만 하고요. 막 더운데 더운 것보다 그냥 이런 거 하나 해가지고 같이 이제 좀 그나마 시원하게 데이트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치?
응, 이렇게 막 손선풍기 들고 다니면 귀찮으니까.
맞아. 손선풍기 하면은 손 하나가 이렇게 잡고 있어야 되는데, 이제 양손도 자유롭고 그냥 간단하게 목에 걸면 되니까, 그치?
응, 맞아. 응.
사용시간은 스펙상 최대 6시간이라고 하고 충전은 C타입으로 가능한데요. 제가 실사용 시 뭐 출퇴근길 또는 뭐 일하다가 더울 때 이렇게 쓰다 보니까 사용 중에 꺼진 적은 없었고, 이거를 안 쓸 때는 중간중간 충전을 하다 보니까 방전 후에 완충까지 제가 얼마나 걸리는지는 확인을 못했는데 스펙상에서는 방전 후 최대 3시간까지 걸린다고 나와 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지니큐의 목 선풍기에 대해서 리뷰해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이거 진짜 물건입니다. 여름에 진짜 필수템이에요. 특히 대중교통 이용해서 출퇴근 하시는 분들, 그리고 주말에 이제 데이트 하시는 분들 커플템으로도 굉장히 좋고, 또 저처럼 아마 제 구독자분들 중 많은 분들이 촬영 관련된 일을 하실 텐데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뭐 이렇게 손에 들고 하는 선풍기는 일하면서 절대 쓸 수 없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은 양손이 자유롭다는 거, 이렇게 목에 메고 있기 때문에 양손이 자유로워서 야외에서 촬영하실 때 그때도 진짜 좋아요. 오늘 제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리뷰도 꼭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 리뷰는 쿠쿠 창문형 에어컨이에요. 지금 설치해서 제 컴퓨터 방에서 쓰고 있어요. 요것도 곧 올라갑니다.